첫째 날, 주의 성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첫날보다 나은즉.
예, 시편 84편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의 성전에서 사는 하루의 날이 다른 첫날보다 나은즉. 왜 그럴까요? 그곳에 누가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하나님.
예, 하나님. 그 사모하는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있으면 정말 한 날이 다른 첫날보다.
첫날이 네, 낫다.
예, 야곱이 그 라헬을 위해서 14년을 정말 하루처럼 그렇게 일을 했잖아요.
네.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제목으로는 시온의 궁정. 이 궁정인데 어디에 있는 궁정인가요?
시온이요.
예, 시온에 있는 궁정인데 시온에 있는 그 궁정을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가고 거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4편은 성전을 사모하는 이 노래입니다. 이 성전을 사모하는 이 시온의 궁정에는 누가 갈까요? 당연히 사모하는 사람들, 내가 가기를 열망하는 사람들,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들이든 고귀한 사람들이든 겸손한 사람들이든 어떤 사람들, 갈망하는 사람들이요. 갈망하는 사람들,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의 성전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곳에 가는 사람들은 어떤 행복을 누릴까요? 예, 어떤 사람들이 행복한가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또는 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 근데 지금도 저희가 교회 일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살면 행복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아주 good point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하는 일이 어떤 일인가요? 내가 봉사를 받으려고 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일을 할 때 그게 정말 보람되고 행복된 사람들이죠.
네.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서는 것을 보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정말 그런 일을 계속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삶은 시온의 궁정에서 어떻게 삶이 바뀔까요?
슬픔이 축복으로
예, 슬픔이 축복으로 바뀌고 또 그들은
매일매일 힘을 얻어갑니다.
예, 우리가 시온의 궁정에 가 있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고 싶네요.
예. <laughs> 그래서 우리 시편 84편을 이런 관점에서 좀 자세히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 시편 4편, 시편 84편이 이제 시온은 지금 우리가 물리적으로 여기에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예, 갈 수 없죠. 시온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인데 어떻게 우리가 하늘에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 육체적인 몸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죠. 그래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고
예, 요청할 수 있는 수단으로 무엇을 주셨어요? 기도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궁정에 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하시고,
응답하시고.
예, 아까 보면 기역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부르짖는 것이죠.
네.
예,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특별히 84편 11절에 보면 우리의 해, 우리의 태양이 되신다는 이 말씀이 있어요. 이 태양은 어떤가요? 원하는 사람에게만 비추는가요?
누구에게나 다 비춰주죠.
예, 누구에게나 비출 뿐만 아니라 내가 한국에 있든 미국에 있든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똑같이 비추죠.
네.
예, 전 세계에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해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의 해로 인해서 보호막을 쳐주신다는 내용이에요.
아멘.
참 이제 위로가 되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궁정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 같이 시편 84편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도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생생한 임재와 동료들과의 교제를 통해 예배자들은 비할 데 없는 행복을 얻는다. 성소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나라와 영생을 어렴풋이 맛보게 된다. 교회를 사랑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그분의 사랑은 무한하다. 그분의 유업에 대한 그분의 돌보심은 중단이 없다. 그분께서는 교회의 정결, 교회의 현재와 영원한 유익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것 외에는 어떤 고난도 교회에 들어오도록 허용하지 않으신다. 그분께서는 지상 봉사의 처음과 마지막에 성전을 정결케 하신 것처럼 당신의 교회를 정결케 하실 것이다. 시편 기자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쁨을 찾기를 원합니다. 비록 성전과 멀어지는 일들이 저희 삶에 반복되곤 하지만 다시 성전을 바라보고 일어서게 도와주소서. 주님 나라를 중심에 두고 주님을 향해 날마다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